이 분석 영역의 이 애저 시냅스 Analytics 서비스 도대체 어떤 서비스인데 이렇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021년 첫 Azure Official 신상 Azure를 서비스를 소개할 마이크로소프트 이완근.
진찬욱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작년 12월 달에 Synapse Analytics라고 하는 Azure의 새로운 서비스가 출시가 됐습니다.
네. 네네.
언뜻 기사에도 엄청 많이 나오고 했는데요.
그렇죠.
이 분석 영역의 이 애저 시냅스 Analytics 서비스 도대체 어떤 서비스인데 이렇게 어마어마한 광고와 그리고 이 출시를 진행 소개를 하고 있는지요?
애저 시냅스를 한마디로 얘기하면 애저 시냅스는 그 대규모 분석과 그에 필요한 데이터 warehouse, ETL, 빅데이터 또는 머신러닝과 같은 데이터 분석에 필요한 모든 서비스를 단일 솔루션으로 제공하는 Azure의 강력한 차세대 분석 서비스입니다.
아, 네.
마이크로소프트 Azure에서는 사실 이미 예전부터 enterprise 환경을 위해서 다양한 분석 서비스들을 제공을 하고 있었는데요. 사실은 데이터의 수집 분석, 저장, 시각화 처리를 하기 위해서 담당자들은 여러 가지 서비스를 연결하고 구성하고 아마 어려운 부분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애저 시냅스는 그러한 기능들을 통합 integration하고 고도화한 차세대 서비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서비스 영역도 되게 다양할 수가 있겠네요.
네네.
예.
이번에 공식적으로 발표된 애저 시냅스 Analytics는 조금 더 광범위한 기능들이 포함되어 있었는데요. 그 기존에 있던 ETL과 달리 하이브리드 데이터 수집 또는 orchestration을 좀 더 쉽게 할 수가 있고요. 데이터 warehouse뿐만 아니라 AI나 머신러닝, query에 대해서 효율적으로 computing power를 쓴다든지 또 관리를 하기 위해서 end-to-end 모니터링이나 보안의 기능들을 전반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기능을 제공하고, 제일 데이터에서 중요한, 최근에 많이 인기가 있죠.
네.
data lake와 같은 무한대의 어떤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data lake storage가 애저 시냅스에 포함되어서 같이 제공을 합니다.
설명을 들어보니까 단순하게 DW만 지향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데이터에 대해서 모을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DW뿐만 아니라 비정형적에 대한 분석, 그리고 시각화까지를 한꺼번에 할 수 있는 이런 상호 연관성이 뛰어난 제품으로 이해가 됩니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럼 이런 이 멋진 Synapse Analytics 어마어마한 제품을 한번 직접 한번 체험해 볼 수 있을까요?
<laughs> 네, 제가 화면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 화면을 보시기 전에 제가 여러 서비스가 통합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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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렇게 통합되어 있는 이유는 또 하나가 이제 기업 내에서 데이터를 분석하기 위해서 데이터 엔지니어, data scientist 또는 데이터 애널리스트 같이 이렇게 많은 조직들이 팀으로 작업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애저 시냅스는 애저 시냅스 스튜디오라는 것을 제공을 하고 있어서 이 one 단일 솔루션 UI 화면만으로 여러 팀원이나 아니면 전문가들이 같이 데이터를 이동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직접 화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궁금합니다.
네, 지금 화면을 보시면 이 UI 화면이 Azure에서 Azure Synapse Workspace를 생성하고 접속을 하면 Azure Synapse Studio라고 하는 화면입니다.
네.
기본적으로 ingest, 그 다음 Explorer나 데이터 분석을 할 수 있는 부분, 또 아까 잠깐 설명을 드렸지만 Power BI와 같이 시각화를 할 수 있는 기능들을 one menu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데이터 또는 developer 환경을 이렇게 클릭을 해보시면 제가 미리 데모를 위해서 SQL query문, AI나 머신러닝을 위한 노트북 통합, 그 다음 밑에 보시면 Power BI가 내가 원하는 메뉴를 직접 한 번에 다른 tool을 가지 않아도 여기에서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세부적으로 이 애저 시냅스가 얼마나 파워풀한지 제가 샘플 데이터를 넣었는데,
네. 다른 화면 왔다 갔다 하신 거 아니죠? 통합 화면에서 지금 데이터 추출부터 그 시각화까지를 한 번에 지금 보여주시는 거 맞는 거죠?
예, 제 마우스 속도가 신의 속도입니다.
예. 아, <laughs> 네.
그래서 <laughs> 사실은 원 화면이고요.
네. 네.
여기 보시면 SQL에다가 데모를 위해서 엄청난 데이터를 제가 미리 넣어봤습니다.
네.
간단하게 query를 미리 입력을 해뒀는데 어느 정도 양인지 한번 제가 실행을 해보면 결과가 0.1초 만에 이렇게 나왔는데요. 데이터 카운트를 한번 보시면 300억 건 정도 됩니다.
아, 300억 건 정도가 되네요. 네.
아마 일반적인 DW 환경에서도 꽤 큰 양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300억 건에서 몇 가지 제약을 컨디션을 넣지 않고 제가 이 query문으로 그 데이터를 모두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네. 네.
이렇게 불러서 query를 실행을 하고 가져오면 지금 query가 실행되는 과정이 있고 벌써 이렇게 많은 양이 데이터가 불러왔습니다. 이 데이터는 어떤 회사의 마케팅 데이터고 어떤 사용자가 어떤 제품을 언제 주문을 했는지 그러한 데이터들을 쭉 취합을 한 것인데요. 이 데이터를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요즘에는 시각화, visualization을 해야 되겠죠.
필요하죠. 예.
그러려면 예전에는 Power BI를 이용한다든지 엑셀로 다운로드를 받아야 되는데 여기 바로 차트 메뉴가 있습니다.
네.
실시간으로 데이터 차트를 이동해서 제가 원하는 데이터를 보다 직관적으로 통찰력을 가져갈 수가 있고요.
네.
나는 이 데이터가 마음에 들지 않아, 이 그래프가 마음에 들지 않다 그러면 원하는 형태의 다른 데이터 형태로 이렇게 query나 데이터의 타입을 변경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이동하거나 분석하는데 보다 빠를 수가 있고요.
네.
또 이렇게 데이터를 이동 분석을 하고 난 다음 Power BI를 연동하게 되면 예전에는 데이터를 또 이동을 했어야 되겠죠. 하지만 이 데이터는 다 어디에 있을까요? 시냅스에 있습니다.
시냅스에 있겠죠. 예.
예, 그래서 시냅스 안에 포함된 데이터 분석 BI 툴을 이용한다 그러면 바로 여기에서 로딩을 하고 저희가 대시보드를 생성하고 만들고 차트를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완벽한 데이터를 이동을 하게 되면 보다 데이터 분석하는데 실시간으로 즉각적으로 통합된 환경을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예, 진짜 하나의 workspace, 작업 환경에서 실제 300억 건이 넘는 데이터를 ingest하고 들어있는 데이터를 바로 시각화도 해보고 더 나가서 다양한 화면이나 복잡한 화면들은 파워 BI를 그 데이터를 이용해서 실제로 시각화가 되는 거를 봤습니다.
네. 네네. 네. 그렇죠.
놀랐습니다.
네.
네.
뿐만 아니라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이 많은 데이터는 어디에서 왔을까요?
원천 소스가 있어야겠죠?
그쵸.
실제 운영하는 ERP라든지 데이터베이스 혹은 다른 클라우드에 있는 환경도 필요하겠죠.
네. 아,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기업에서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해서는 하나의 데이터 소스만을 연결하지 않을 거예요. 분명히 ERP, SAP ERP나 또는 오라클 다른 종류 또는 멀티 클라우드에 우린 이미 기존에 다른 클라우드 vendor를 쓰고 있다라고 했을 때 여기에서는 데이터 파이프라인을 멀티 클라우드, 아까 제가 말씀드린 하이브리드 데이터 ingestion 기능을 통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올 수 있고요.
네.
가지고 올 수 있을 때 제가 한번 클릭을 해보면 enterprise 환경에서 데이터 외부적으로 쓰는데 거의 저희가 알기로는 80개 이상이면 모든 데이터는 다 연결이 됩니다.
예, 예.
애저 시냅스 Analytics에서는 85개의 데이터 커넥터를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오.
여기에 보시면 Azure에 있는 서비스도 있고, 그 다음 오라클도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고, open source DB, 그 다음 구글의 BigQuery나 AWS의 Redshift 뿐만 아니라 이러한 것들을 제가 단일 버튼 클릭만으로도 데이터를 연결하고 소스를 연결해서 변환을 하고 애저 시냅스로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분석을 할 수가 있는 환경입니다.
네, 네. 네, 예. 네. 이게 무상인가요?
무상입니다.
네.
커넥터만.
정말 대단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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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그 설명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네.
오늘 저희 Azure Synapse를 사용하고 있는 다음 편에는 실제 사용하고 있는 사례편에서 다시 한번 좀 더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런 모든 자료들을 어디서 저희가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지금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지만 여기 보시면 aka.ms/synapse에 들어가 보시면 애저 시냅스와 관련된 엄청난 자료와 정보 또 교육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한번 무료로 사용해 볼 수 있는 체험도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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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꼭 한번 접속을 해보시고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저희 Azure Synapse Analytics는 다음 Azure 실제 활용편에서 다시 한번 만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